먼저 와 있었네? 그 오래 기다렸어?
아니, 나도 온 지 얼마 안 됐어.
아, 그래? 뭐 좀 더 먹을래?
아니, 먹고 있잖아.
아, 내 거 시키고 올게. 뭐야? 뭐야 이 분위기? 무슨 일 있어? 표정이 안 좋네.
동우야, 나한테 할 말 없어?
어? 뭔 할 말?
어제 뭐 했어?
어제 일했지 그냥.
그니까 일하면서 뭐 했냐고.
아니 갑자기 왜 그래? 일했다니까.
일만 했어? 다른 것도 했잖아.
어? 어이, 내가 다른 걸 뭐래? 아이씨, 남현승 어제 맥주 마신 거 말 안 한다면서 이씨.
진짜 안 했어?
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네. 지금이라도 솔직히 말할까? 어.
주희 씨 스토리에 너가 태그돼 있는데 그걸 몰랐다고?
아, 그거? 주유가 불러서 봤는데 그냥 지가 찍던데?
동우야, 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?
아니, 변명할 게 뭐 있어?
아니 그러니까 주희 씨가 사진을 찍는데 너는 그냥 가만히 있었다고?
아니 그게 뭐 어때서? 내가 찍어서 올린 것도 아니고 지가 찍어서 지 스토리 올린 건데 왜 그런 걸로 뭐라 그래?
네가 여지를 줬으니까 주희 씨가 그렇게 했겠지.
아니 무슨 여지를 줘 내가.
동우야, 네가 여지를 줬으니까 주희 씨가 그렇게 하는 거야.
아니야, 내가 무슨 여지를 줘. 아, 걔는 무슨 스토리를 그걸 올려가지고. 아씨.
동우야, 지금 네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?
아,
어제 네가 한 행동들이 잘못된 거 알지?
알지. 어.
남현승 말했네 이씨.
아, 내가 말하고 갔었어야 되는데. 야, 미안해.
어딜 가?
아, 현승이랑 맥주 마시러 간다고 말했어야 되는데. 아, 미안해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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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우야, 지금 나는 주유 씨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?
미안해.
동우야, 할 말 없어? 어? 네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냐고.
내가 그 내가 팔로우 취소할게 그냥. 어? 그게 낫겠다. 어. 아, 예슬아 미안해. 어? 내가 아주 그냥 그 인스타 팔로우를 차단해버릴게. 다시 스토리 못 올리게. 어? 아, 미안해.
뭘 또 차단까지 해. 됐어.
그냥 자를까? 아니, 난 잘 못 볼게 내가 그냥.
아, 뭘 더 잘라. 됐어.
아니야 아니야. 내가 내일부터 다시 나오지 말라고 딱 말할게.
됐다니까.
어? 웃었다.
안 웃었어.
미안해. 내가 다신 이런 상황 안 생기게 잘할게.
알겠어.
고마워, 용서해줘서.
동우야, 나 질투 많다고 했지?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해라.
내가 아주 철벽을 이 단 삼 단으로 다 쳐버릴게 그냥.
이번만 봐준다.
고마워, 용서해줘서.
알겠어, 동우야. 아, 근데 동우야.
어?
어제 맥주 마신 건 무슨 얘기야?
어?